김두관은 천구백오십팔 년 경상남도 남해에서 가난한 어부의 오남 일녀 중 다섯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. 초등 사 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형제들도 해외로 돈벌이를 나가느라 어린 김두관이 가장 역할을 하며 살았습니다. 남해종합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국민대학교에 합격했지만 등록금 이십팔만 오천 원이 없어 입학을 포기해야 했습니다. 졸업 후 농사를 지었는데 수익이 없어 대학 진학을 결심하고 천구백칠십구 년 영주 경상전문대학 행정과에 입학했고 천구백팔십일 년 동아대학교 사회과학대학 정치외교학과 삼 학년에 편입학하였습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민주통일민중운동연합에 가입해 민주화운동에 투신하다가 징역 십 개월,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출소 후 낙향해 천구백팔십칠 년 남해농민회 조직했고 남해신문 창간 등 지역운동을 펼쳐나갔습니다. 스물아홉 살 때 마을 이장이 된 데 이어 천구백구십오 년 민선 지자체장 선거에서 서른일곱 살 나이로 남해에 출마해 역대 최연소 군수에 당선되었고 재선에도 성공하였습니다. 이천삼 년 노무현 대통령은 마흔넷인 그를 참여정부 첫 행정자치부 장관에 임명하였습니다. 이천십 년 야권 단일화를 통해 험지라고 여겨지는 경남에서 도지사에 당선되었습니다. 하지만 재임 삼 년 차에 지사직을 내려놓고 대선 경선에 출마해 경남 진보층 사이에서는 배신감이 쌓이게 되었습니다.